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좀 시간이 돼서 어, 가까운 도서지방에 나와 있습니다. 이 섬인데요. 참 바위 이쁘죠? 아, 무슨 폭포 흘러내려가는 듯한 그런 형상의 아주 바위가 잘생긴 바위가 있습니다. 자, 산에 이것저것 좀 보려고 왔는데 재밌네요. 여기는 잔대순이 벌써 나왔어요. 자, 잔대순. 어, 잔대가 여러 가지 약용으로 쓰이는데 그 중에 제가 가장 인상에 남는 건 그 중금속을 다루는 회사에서 저걸 어, 주기적으로 먹어요. 이렇게 그만큼 어, 독소 배출에 굉장히 뛰어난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뭐 워낙 잔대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어, 그런데 이게 지금 벌써 나올 때가 됐나요? 어, 그런 게 나오네요. 아이고. 아, 춘란에 대해서는 아, 미끄러가지고 자주 넘어집니다. 어, 춘란에 대해서 어, 약리작용 한번 <laughs> 소개해 드렸더니 제가 주변 분들이 깜짝 놀랐는데 벌써 꽃이 폈네요, 이게. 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어, 춘란 꽃술차 얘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이게 많은데요. 저 꽃을 많이 따면 안 되고요. 많이 달려있다면 예, 한두 개씩 따서 그걸 좀 모아서 약수를 담아도 담금주를 해도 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생각보다 올해가 모든 게 다 빠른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진짜 바위가 굉장히 독특하네요. 어떻게 이렇게 생겼을까요? 어, 너무 멋있어요. 아, 아주 천연림 그대로 잘 유지가 되어 있는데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또 이렇게 바다가 멀리 보이는, 예, 그런 섬. 역시 이런 데가 그대로 잘 보존이 돼 있네요. 자, 또 뭐가 보일지 보이는 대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름나물이 아유, 아, 엄청 아주 틈실하게 올라옵니다. 이 굵은데 이 정도면. 자, 이게 기름나물이라 하는 이유가요. 어, 이 뒤에가 반들반들해요. 이렇게 엄청 윤기가 반들반들하죠. 여기 지금 주변에 여러 개가 났는데요. 기름나물이 이제 우리 미나리과, 산형과라고 그러죠. 산형과. 요즘은 아예. 자, 이게 석방풍이라고도 하고요. 이게 네 종류가 있어요. 가는 기름나물. 이거는 이제 몸뚱이에 이렇게 털이 있는 것은 어, 기름나물, 없는 것은 가는 기름나물, 그 다음에 백운 기름나물, 두메 기름나물, 산 기름나물, 이렇게 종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이거 나물로 하기도 좋고요.
저기 생으로 한번 잘라서 한번 씹어볼까요? <clears throat> 약간 쌉싸름하니 이게 특유의 그 왜 향이 있는데 그건 그닥 많지가 않아요. 음, 쓴맛. 이거를 데쳐서 이게 나물로 하면 좋습니다. 이거. 그리고 이게 뭐 기관지염, 해소, 어, 해수죠, 해수. 그 다음에 천식, 어, 이런데 염증을 다스리는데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 걸로 알려져 있죠. 아, 이, 이렇게 이런 정도면 이게 어느 정도 클 때까지 채취가 가능해요. 주로 이제 약으로 쓸 때는 가을에 채취를 합니다. 어, 요 앞에도 있는데, 아, 예, 털이 있는 거 봐서는 그냥 기름나물이에요. 아, 어, 굉장히 빨리 나오네요. 여기는 역시 그 섬이라 섬에는 뭐든지 다 빠른 것 같습니다. 예. 원래 좀 먼 섬에는 더 늦고요. 가까운 내륙하고 가까운 섬은 조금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자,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앞에 보이는 것은 이게 감국인데요. 어, 감국은 이제 꽃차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어린 수는 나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이건 전초를 약용으로 하는데, 어, 우리 열감기라고 해서 이제 기관지염이나 특히 열이 나는 감기 계통, 그리고 뭐 오한, 두통, 그리고 각종 염증이 굉장히 효과가 좋고요. 그리고 어, 위염이나 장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어, 이 여기는 이 산국이 아니라 감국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 어린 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여기저기 났는데요. 자, 여기 꽃을 보면, 예, 꽃이 굉장히 많이 달렸다면은 산국이고 크기가 작죠. 감국은 이렇게 몇 개 안 달립니다. 자, 여기 아래도 보이고 이렇게 쭉 보이네요. 예. 허, 여기는 잔대가 엄청 많습니다. 제가 일부러 하나 캐봤어요. 요 위에 이파리가 요 정도인데 요까지가 대두예요. 요 보이시죠? 요까지가 이만큼 돼도 몸, 몸뚱아리 이만큼 있다는 얘기죠. 어, 지금 너무 깊이 베겨가지고, 어, 근데 여기도 나오죠. 이런 건 굵었는데요. 어, 여기도 있고 요 주변에 지금 굉장히 많아요. 이, 이 산에 유독이 많네요. 참나. 요즘은 이게 남아나지가 않는데 그 여기 또 이렇게 잘 보존된 데가 있네요. 자, 요거는 다시 원위치로 어, 심어놔야죠. 아이고, 이게 흙이어야 되는데 그냥은 이게 살질 못하거든요. 반드시 흙으로 덮어놔야 어, 이게 삽니다. 아.
자, 여기 뭘까요? 꽃 자국이 있고, 자, 창출이죠. 국화과. 예, 우리 그 위장기능 보호에 굉장히 뛰어난, 지금 싹이 나오기 시작했을 거예요. 밑에 어린수는 나물로 먹고. 자, 창출 여기는 굉장히 많네요. 앞에도 보이고 주변에 이, 이 정도면은 밑이 굉장히 굵게 들어있어요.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또, 어, 여기는 갯기름나물이, 아, 갯기름나물이 아니라 기름나물이죠. 저건 기름나물. 어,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창출 있고, 아, 창출 굉장히 커요. 이런, 이런 정도. 자, 이건 기름나물이죠. 기름나물. 어, 산형과, 어, 저 반들반들 뒤에 특히 더 윤기가 있거든요. 이게 나물이 가능하고 약용으로도 쓰이고요. 뿌리 뭐 얼마나 좋은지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그런 것이 많네요. 아, 주변에 나무도 소사인데요. 여기는 소사가 백소사. 아주 이쁘네요. 어, 그런 게 많습니다. 여기는. 아이고, 여기는 고사리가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laughs> 이렇게, 아, 고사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빨리 나오네요. 예, 고사리도 또 굉장히 좋은 우리 그 나물이자, 아, 약용식물이죠. 어, 이것도 황달에도 좋고 또 해열, 그리고, 어, 각종 염증에도 효과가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고사리가 벌써 나와요. 또 이건 뭐 고사리로 나물도 가능하지만, 어, 또 국도 가능하고, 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거죠. 참네. 어허, 여기는 뭐든지 다 빨라요. 아이고, 가시가 많아서 다니기가 엄청 힘들어요. 어, 주변에 소사나무가 많고 가시가 많아가지고 뚫고 다니기가 어마어마하게 힘듭니다. 어, 바닥 개꺼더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바다에서 소리가 많이 나요. 자, 여기는 또 원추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좋네요. 지금 딱 나물 철이죠. 딱 아주 적기. 아주 좋네요. 아, 이게 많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주변에 조금씩 보입니다. 에, 저기는 산부추 싹도 보이고요. 자, 원추리는 이건 너무 크면 안, 된, 안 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독성이 있어 가지고, 어, 이게 원추리는 된장국 아주 좋죠. 그리고 이거를 데친 이후에 다른 거하고 같이 나물을 해서 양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드셔도 좋습니다. 망우초라고도 하죠. 봄 춘곤증, 그 베타카로틴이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요. 우리 그 항노화, 그러면 젊어진다는 뜻이죠. 예, 그런 아주 효과도 우수하고, 요거를 봄에는 꼭 드셔야 할 만큼 아주 우리 예, 우수한 나물이기도 합니다. 약용 가능한 나물이겠죠. 그리고 또 이거는 꽃이 피면 약간 노란색보다 진한 연주황색 꽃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또 야생화로서도 훌륭하죠. 우와, 또 이렇게 예쁜 저게 나올 때가 아직 안 된 줄 알았는데 벌써 이렇게 나와 가지고요. <laughs> 참네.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참, 백화과예요. <laughs> 음. 아이고, 여기는 사스레피가 꽃이 피기 시작했나 봐요. 벌써 이, 이 향이 너무 독해서 어지럽거든요. 이게 엄청 독한 향을 뿜는데, 어, 자, 여기는 진달래꽃이 또 이렇게, 어, 이것도, 어, 아이고, 초점이 안 잡히나요? 어, 우리 어렸을 때 이거 참 많이 먹었는데, 예, 이것도, 어, 뭐 술도 담고 또, 또 전 부칠 때 올리기도 하고, 너 어렸을 때 너무 많이, 많이 먹지 말라 그랬거든요. 독성이 좀 있다고. 자, 또, 오, 여기는 마삭줄이 바닥에 쫙 깔려 있습니다. 이 마삭줄, 백화등, 아주 꽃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백화등 향기는 네, 굉장히 좋아요. 자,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인동초가 열매가 맺, 맺어 있는 상태로 어, 있고요. 자, 원추리가 여기도 보글보글 나오기 시작합니다. 나물하기 좋은 상태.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 이 <laughs> 악산을 좀 타봤습니다. 약용식물과 나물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봤고요. 어, 조금 있으면은 아직 지금 나오지 않은 것들이 있으니까 어, 한 이 주나 삼 주 지난 다음에 와보면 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어, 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